안녕하세요. 여기는 동복농장입니다. 칠월 육일 일요일입니다. 어제 이걸 다 뽑아놨거든요. 저녁 때. 오늘 아침에 일곱 시부터 지금까지 땄어요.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. 이렇게 색깔도 예뻐요. 아침 일곱 시부터 거의 한 시까지, 아침 일곱 시부터 한 시까지 땄어요. 한 시까지. 아, 너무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아, 뜨거워. 네 박스 쌌네요. 네 박스. 날씨는 좋아요. 뜨거워요. 그런데 바람은 약간 있네요. 아, 너무 힘들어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동복농장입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세요.